계속해서 밑빠진 독에 욕심을 채워 넣어봤자 계속해서 부족하게 되고 계속해서 또 다른 욕구를 만들어내고 채워야 하는 겁니다. 그들과의 관계에서 그저 난 깨달아야 할 것에만 포커스를 맞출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만들고 싶은 이로운 클래스, 저는 이로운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대한 자연을 보면서 이렇게 느껴요. 이렇게 놀랍고 거대한 자연 앞에서 나는 하나의 티끌만큼 작은 존재일 뿐이야. 이런 식으로 스스로를 작은 티끌 같은 존재로 바라본다면 그 하나의 먼지, 작은 티끌이 세상에서 무엇을 한다 해도 과연 티가 날까요? 아니, 그 작은 티끌이 무언가 의미 있는 일을 시도나 할 수 있을까요? 자신의 한계를 스스로 짓고 있는 겁니다. 양자역학에 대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양자역학의 유명한 실험 중에 이중슬릿 실험이 있는데요. 하나의 전자가 관찰되지 않을 때는 두 슬릿을 모두 관통한 하나의 파형으로 존재하다가 무엇인가 바라보는 순간 둘 중 하나의 슬릿을 통과한 상태가 된다. 하이젠베르크의 고양이도 내가 택배 상자를 열기 전까지 이 고양이는 죽은 것도 산 것도 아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내가 의식적으로 바라볼 때 비로소 이 세상은 정해진 상태로 결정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지금 방에 혼자 계신가요? 혼자 계시다면 스스로는 보이고 느껴지지만 다른 사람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보이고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다른 사람은 지금 이 순간 존재한다고 확신할 수 있나요? 결국 내 눈에 비치는 이 세상을 한편의 영화라고 바라본다면 나는 이 영화의 주인공입니다. 나는 거대한 우주 안에 살고 있어요. 그리고 나도 하나의 거대한 우주입니다. 작은 티끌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내 몸 안에도 무수한 세포들이 있고 뭐 기생충, 박테리아, 스스로 생명을 지닌 채 살고 있는 굉장히 많은 생명체들이 있어요. 그들의 관점에서 보면 이 나라는 존재는 거대한 우주일 거예요. 세포 안에는 무수한 원자들이 있고 그 원자 안에는 원자 핵과 그 주위를 도는 전자들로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세포들은 짧으면 며칠을 살다가 죽고 새로운 세포로 다시 태어나요. 세포가 우리 은하수라고 가정을 해본다면 그 안에 무수히 많은 원자 중 하나가 바로 태양입니다. 그 원자 주위를 많은 전자들이 빙빙 돌고 있고 그 중 하나가 바로 지구이고요. 세포는 최소 이틀을 산다고 볼 때 세포 속 원자 안의 전자는 그 이틀 동안 원자 주위를 몇 바퀴나 돌까요? 이틀 정도의 시간 동안 세포 안의 원자, 그 안의 전자는 수억 번을 돕니다. 한 바퀴에 일 년이니까 세포가 생겨났다 죽는 짧은 이틀이란 시간이 그 전자에게는 결국 수억 년인 것입니다. 우리 우주도 어떤 별은 수억 년을 살다 죽어요. 지구란 행성도 그 끝은 모르지만 생명이 있고 그 끝이 다 되면 죽게 될 겁니다. 우리 몸 안에서 똑같이 벌어지는 현상이에요.
내 몸 안에 은하수, 태양, 지구 같은 거대한 세상이 없을까요? 진짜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우리 눈으로 확인할 수 없고 미세현미경, 과학적으로 확인할 수 없다고 해서 그게 진정 없는 걸까요? 거대한 우주 안에 내가 살고 있고 나도 거대한 하나의 우주란 뜻입니다. 우주에는 블랙홀이 있고 이 블랙홀을 통과하면 시공간을 초월해서 다른 차원의 세계로 넘어간다고 해요. 우리의 몸도 하나의 우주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에도 블랙홀은 당연히 존재합니다. 우리 몸 안에 수억 개의 세포들과 생명체들이 다른 차원의 세계로 가기 위해 통해야만 하는 블랙홀은 어디일까요? 콧구멍을 비롯해서 여러 개가 있을 거예요. 우주의 블랙홀을 빠져나가면 다른 차원의 세상이 있을 텐데 블랙홀로 빠져나가서 본다면 이 우주는 거대한 어떤 생명체 몸속이 아니었을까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당신은 무한한 우주 속에 살고 있는 하나의 작은 티끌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몸 안에는 무수한 생명체들이 존재하고 당신 몸 안의 원자핵 주위를 전자들은 돌고 있어요. 그리고 당신은 또 하나의 우주이자 이 세상의 주인공입니다. 양자역학에서 말하는 대로 당신이 관찰하지 않으면 이 세상 어느 무엇도 결정된 게 없는 당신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주인공이에요. 그렇다면 왜 내가 이 세상의 주인공이라 생각하는 것이 좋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자신과 남을 비교하면서 스스로를 하찮고 부족한 존재로 만들어버립니다. 그 과정에서 질투와 시기심, 즉 고통이 생겨나요. 내가 세상의 중심이고 주인공이다라고 생각하게 되면 좋은 상황이든 안 좋은 상황이든 누구이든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시기 질투의 대상이 아닌 거예요. 이런 모든 상황과 모든 다른 사람은 신이 내게 주신 깨달음의 기회다라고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모두 나를 위해 존재하고 무언가 나에게 깨달음을 주기 위한 하나의 매개체가 되는 거예요. 내가 세상의 주인공이다라는 관점에서 백설공주 이야기 속 계모를 한번 봐볼게요. 계모는 시기 질투에 빠져서 백설공주를 몇 차례 죽이려 하지만 백설공주는 언제나 다시 살아나요. 계모는 백설공주가 죽었다고 생각하고 거울에게 계속 물어보지만 거울은 항상 백설공주가 제일 이쁘다고 말합니다. 계모는 자신이 주인공이라는 것을 모르고 살아가고 백설공주와 자신을 비교하며 고통받고 있어요. 계모가 스스로를 자신이 주인공이라 여기며 살았다면 거울에게 세상에서 누가 제일 이쁘니? 라고 질문했을까요? 거울은 계모의 잠재의식 속 마음이에요. 계모가 인생에서 자신을 주인공으로 바라봤다면 계모 안의 잠재의식인 거울에게 다른 관점에서 질문을 했을 겁니다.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 내가 태어난 이유는 뭘까? 그리고 난 무엇을 하면 좋을까?
세상에는 나보다 능력 좋고 이쁘고 잘 나가는 사람은 언제든 있습니다. 이렇듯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경쟁만 하려 한다면 결국 내가 이뻐지고 성공한다 해도 결국 또 다른 더 이쁘고 더 성공한 자를 찾아서 비교하게 될 거예요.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거나 다름이 없는 거예요. 계속해서 밑빠진 독에 욕심을 채워 넣어봤자 계속해서 부족하게 되고 계속해서 또 다른 욕구를 만들어내고 채워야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어요. 나는 이 세상의 중심 그리고 주인공이다. 자신을 세상의 주인공이라 여기며 삶을 살아갈 수 있다면 다른 사람들은 더 이상 비교의 대상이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세상의 주인공인 이상 다른 사람들은 내게 깨달음을 주기 위해 존재하고 더 이상 시기 질투의 대상이 아닌 게 돼요. 다른 사람들은 그저 나의 깨달음을 위해 존재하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들과의 관계에서 그저 난 깨달아야 할 것에만 포커스를 맞출 수가 있어요. 세상을 좀 더 여유롭게 바라볼 수 있게 되고 다른 사람들에게 좀 더 너그러운 마음을 품을 수 있습니다. 영화에서든 드라마에서든 주인공은 의미 있는 삶을 살아요. 그리고 주인공은 항상 힘든 우여곡절이 있지만 극복해내고 멋진 삶을 삽니다. 물론 비극의 주인공도 있죠. 비극의 주인공도 간혹 있겠지만, 하지만 존재감 없이 살다가는 주인공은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 자체로도 이미 큰 존재감이 있어요. 이 거대한 우주 안에서 난 또 하나의 거대한 우주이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은 내가 주인공이라고 믿고 사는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예요. 당신은 주인공이다. 수많은 노벨상을 탄 인류 최고의 과학자들이 말했습니다. 당신이 관찰하기 전까지 이 세상은 어떤 것도 결정되어진 상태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이 세상의 주인공입니다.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살아야 할까요? 당신은 광활한 우주 속에 작은 먼지같이 작고 보잘것없는 존재인가요? 아니면 내 안에 많은 생명체들을 살아 숨쉬게 하는 거대한 존재인가요? 당신이 세상을 의식하지 않으면 어떤 것도 결정된 게 없는 존재감 넘치는 사람인가요? 영상은 매주 목요일 같은 시간에 업로드됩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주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영상을 전해주세요. 모두에게 세상이 아름답게 보이는 날까지 이로운 클래스는 계속됩니다.